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대전에 있는 로빈융합기술 선임연구원 여은지입니다.
네, 우리 선임연구원님. 우리 회사 어떤 회사고 그리고 또 어떤 기술을 가지고 참가하게 됐을까요?
네, 저희 회사는 지금 대체커피랑 커피 기능성 커피를 제조 연구 개발하고 있는 회사로 저희는 지금 현재 여기 뒤에 보시다시피 커피랑 대체커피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현재 지금 커피를 이용해서 식후 혈당을 억제하는 기술을 개발을 했고요. 현재는 대체커피에 대한 기술을 개발하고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거의 무식한 제가 듣기로는 바리스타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는데요.
어떻게 보면 또 그렇게 연관이 될 수도 있겠는데 저희는 이제 더 그 바리스타 분이 더 할 수 있도록 그 전 단계 약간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 전 단계면 이제 로스팅을 하는 단계겠군요. 자, 그러면은 우리 회사 기술 5글자로 표현한다면은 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시작.
아, 우리가 시작.
네. 우리가 시작이라고 한 이유는요. 저희가 지금 커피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지금 대체 커피라는 것은 국내에서 시장이 아직 활성화되지 않은 산업으로 저희가 이제 먼저 선점을 하고 싶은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연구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알겠습니다. 꼭 선점해가지고 성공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관문입니다. 물어볼 건 이제 다 물어봤고요. 유퀴즈?
Yes.
알겠습니다. 퀴즈 푸는데 우리말 인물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우리말이요.
우리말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중요한 일에 곁달린 그리 대수롭지 않은 일을 뜻하는 순우리말은 무엇일까요? 1번 꺽지가리, 2번 여줄가리, 3번 마들가리, 4번 샛별가리. 잘 모르실 테니 찍으실 수 있게 객관식으로 준비했습니다.
한 번만 다시 읽어주시면 안 되나요?
중요한 일에 곁달린 그리 대수롭지 않은 일을 뜻하는 순우리말은 1번 꺽지가리, 2번 여줄가리, 3번 마들가리, 4번 샛별가리.
저 3번 하겠습니다.
3번 마들가리. 마들가리 틀렸습니다. 네. <laughs> 여줄가리라고 합니다. 중요한 일에 곁달린 그리 대수롭지 않은 일을 뜻하는 순우리말은 여줄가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지식이 하나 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방송 많이 보셨죠? 자기 백에서 선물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하늘 보고 뭐 좋은 게 얼마나 좋은 게 뽑힐지 모르겠으나 선물 하나 뽑아주시고서 직접 열어주시죠.
땡.
아, 소화기가 당첨이 되셨어요.
안전지킴이네요.
네. 소화기 바로 증정해드립니다.
아, 이거 하나 갖고 싶었는데.
어우, 갖고 싶었으면 잘 됐네요.
네. 휴대용 소화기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
아, 휴대용 소화기.
<laughs> 네.
차 혹시 가지고 다니시나요?
네.
아, 그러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걸어 다니시는데 소화기가 필요하실까봐. <laughs> 자,
소화기 차에 잘 싣고 안전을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